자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이로빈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이렇게, 예, 지티에이 닮은 게임 하나 가져왔는데요. 일단은 이게 지금 좀 이상한 버전이에요. 지금 그래서, 예, 지금 유니티에서 나온 게임이라는데, 지금 지티에이 파이브를 좀 한 거죠? 예, 아니, 이 친구 이름은 마이클이란 친구고요. 자, 일단은 보시면 창, 게임 창이랑 다 돼 있어요. 이게. 일단은 근데 문제점은 별게 다 없다는 거죠. <laughs> 일단 다음 버전에서는 오토바이까지 추가된다는 게 있다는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별다른 건 없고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됩니다. 좀 표현 묘사를 잘했습니다. 너 왜 그러냐? 어, 어. 이 친구가 좀 이상해요. 자, 지금 보시면, 오, 아, 이게 죽는 것도 좀 완벽하게 했습니다. 예. 그렇습니다. 아니, 근데 지금 이게 죽으면 이렇게 다시 시작해야 돼요. 이렇게 해서. 지금 보면, 이렇게 해서 하, 그래픽 설정도 있거든요. 지금 저 이렇게 저 미디움으로 하고 있는데, 뭐 핸드폰 기종마다 좋으면 좋은 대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보시는 다시피, 예, 그래픽은 좋아요. 예. 일단은 그래픽은 좋고요. 나는 그럼 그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이거 한번 남아볼게. 어, 뭐야? 너 왜, 너 왜 그러냐? 어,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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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 임마. 어? 어. 뭔가 병맛이죠? <laughs> 튀자, 튀자, 빨리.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 한번 부딪혀볼게요. 어? 도대체 뭐라고 이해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자, 일단은 좀 더 묘사된 게 계속 도로도 좀 된 게 있어요. 근데 몇 개 없는 게 문제점이죠. 그쵸? 그렇습니다. 자, 일단은 하늘도 묘사가 좀 됐고요. 근데 쓸데없는 게 이걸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또 무기도 없는데 그냥 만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오, 안 돼. 아! 참 여러가지 단순하네요. <laughs> 게임이 참. 그냥 죽으면 다시 해야 돼요. 그게 문제죠. 자, 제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, 야, 오, 음, 정말 병만 게임입니다. 죽으면 다시 시작하는 게 문제예요. 네. 그렇습니다. 자, 일단은 아우, 진짜 쓸데없는 기능 많다 진짜. 근데 이렇게 만든 게 어때요? 오! 계속 마이클만 죽이는 것 같죠? 네, 아, 미안해. 잘 살려줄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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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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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였지? 어? 어, 뭐야? 자동 체포했는데. <laughs> 뭐야, 넌 뭐야? 아, 아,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! 자, 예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지티에이랑 닮은 게 일단은 그, 그 똑같은 게임을 하나 찾아서 일단 리뷰해봤는데요. 일단은 보시다시피 일단은 그래픽도 좋고 이런 것도 좋은데, 다만 너무 맵이 작고 쓸데없는 기능 많고 무기도 총밖에 없다는 게 문제점이었습니다. 자, 일단은 히로빈이었고요. 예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예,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